우와. 저 먹어봐도 돼요? 맛있어요. 안에 진짜 고소하다.
산지한입은 눈이 소복히 내린 강원도 산골에 장 전문가님을 뵈러 왔습니다. 시골 방식으로 항아리에서 직접 담그신 진짜 맛있는 깊은 맛 우리콩 된장입니다.
언제 담그신 거예요, 이거는?
작년에 24년.
작년에.
네. 그러면은
우와.
이게 뭐야?
된장이야.
<laughs> 우와. 저 먹어봐도 돼요?
예, 드셔보세요.
응? 맛있어요.
맛있어?
엄청 고소해. 이 안에 진짜 고소하다. 너무 고소한데, 이거?
끓이면 더 맛있어요.
와, 진짜 고소해요. 근데 그렇게 짜지도 않네요, 이게?
예, 많이 안 짜요. 오래된 소금이라서 간수가 다 빠졌기 때문에
소금 얼마나 오래된 소금 쓰세요?
소금은 다 5년 이상 됐어요. 5년 이상 됐어요.
그럼 간수 많이 다 빠지겠네요. 그쵸?
간수 다 빠고,
소금을 다 해놓으셨네요.
예, 우거지가 안 되게.
<gasps> 우와.
이 우거지를 다 걷어불고 팔 때는
우와. 아, 맛있어요, 이거. 아, 이건 약간 매콤한 것 같은데?
고춧가루가 들어가. 고춧가루 들어가. 이거 다 이렇게 덮고.
이것도 그렇게 짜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예, 먹어봐.
맛있다.
맛있어요?
얘야말로 깊은 맛이 나네.
이렇게 메주가 잘 떠야 돼요. 예, 메주가.
이건 잘 떴네, 진짜.
메주가 잘 떠야 돼요.
맛있는데?
메주가 잘 안 뜨면 이 된장에서 날래가 날래.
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.
엄청 팔려, 막장이.
이거 양념장 만들어서 먹으면 맛있지.
얌양장도 만들고 여기 또 강원도 하면 막장이 유명하대.
맞아요.
쌈도 싸먹고 또 강된장 지질 때 이걸로 지지고 된장하고 섞어서도 먹고 다양하게 먹어.
네. 저번에 저 된장찌개 할 때 이거랑 좀 섞어서 했었어요.
그렇지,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. 이거 우리 집은 다 발효식품이라 추워서 물이 안 나와갖고.
이건 언제 하신 거예요, 이건?
이거는 이제 한 달 됐어요.
아, 이거 다 먹으려면 얼마나 기다려요?
이거는 한 2년 돼야 돼요.
<gasps> 아, 진짜.
이제 간장, 예, 뽑아갖고
뭐 넣으셨어요, 여기?
소금, 아니, 저기 이거 숯, 대추, 고추,
숯, 대추. 근데 숯은 왜 넣으시는 거예요?
수순이.
이렇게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득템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시골로 온 지가 28년 됐나 봐요.
항아리가 모두 몇 개예요?
한 300개 이상 된 것 같아요.
<gasps> 좋은 재료 쓰시나요?
재료가 제일 좋아야 돼요. 재료가 제일, 콩도 제일 좋은 걸로 쓰고 또 소금이 좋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소금은 천일염, 보통 한 5년 이상, 한 10년 이 정도 된 것을 쓰고 있어요.
그럼 다 국산이네요.
네. 이 2004년도 것도 있어요. 이 011일 때 있잖아요. 011.
네, 네.
예.
<gasps>
그러니까 이것이 엄청 이 소금은 오래된 거예요.
아, 011 옛날 번호 때부터
<laughs> 예, 011 할 때.
이게 진짜 약간 금소금이네요, 금소금.
그렇죠. 이거는 진짜 오래된 소금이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우리 처음에 살 때는 30kg였어요. 소금이. 근데 지금은 20kg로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전부 이거 한 차가 전부 다 소금이거든요.
<gasps> 아, 이게 보물이어서 이렇게 숨겨놓으신 거구나.
예, 예, 숨겨놨어요. <laughs> 이게 그 간수를 빼야 되거든요. 예, 이게 소금이 이렇게 사서 재놓으면 간수가 빠져요. 이게 그 짠맛, 쓴맛이 빠져요. 매주 쓸 콩이에요.
아, 콩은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?
콩이는 이제 여기 홍천에서 계약 재배했어요. 이거는 이제 고추장 담을 거.
고추장
싸게 트지요. 그래서 이제 이걸로 조청도 만들고. 그 옛날 사람이라서 엿기름을 이제 보리를 시골에 사다가, 예, 찬바람이 나면 이렇게 겨울에 길러요. 이렇게 조청 담가가지고 고추장 담을 때, 막장 담글 때 그런 데다가 그 같이 섞어서 써요. 그래서 그냥 그 자연 맛이라 할까, 그렇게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여기 방부제랑 색소 안 들어가죠?
예, 절대 그런 거 안 들어갑니다.
조미료.
조미료도 안 들어가요. <laughs> 저희는 이 조미료 맛을 내지 않고 옛날 맛 그대로 내니까 이 소비자들이, 젊은 사람들이 산다면 조금씩 사세요. 입에 맞아야지. 이게 마트에 사는 건 달짝지근하니 맛있잖아요. 저희는 깊은 맛이 있지 그렇게 단맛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요.
그럼 사장님만의 제조 비법 혹시 있으세요?
콩이나 소금이나 모든 것을 전부 다 국산으로, 국산 중에서도 제일 좋은 걸로 쓰고 그거의 비법인 것 같아요.